경인지방의 소속 장로들이 백송교회를 방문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친목과 교제를 나누며 결속을 다졌습니다.
경인지방 장로회 월례회가 지난 시월 이십삼일 백송교회에서 열렸습니다. 경인지역 장로회 회장 류재호 장로의 사회로 시작된 월례에서는 김상배 장로가 기도했으며 백송교회 박재하 집사와 이만석 집사가 특별 찬양을 했습니다. 이날 설교한 이순희 목사는 선교적인 삶을 살 것을 장로들에게 주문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선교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시간, 물질, 노력, 재능, 능력을 다해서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에 힘쓰고 세계 선교에 이바지해야 합니다.
이번 월례에는 인천지역 장로협의회 회장과 임원들도 참석해 선교비를 전달하는 등 선교를 위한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백송교회도 참석한 장로들에게 이순희 목사의 설교집과 찬양집, 찬양 씨디를 선물하는 등 극진히 섬겼습니다.